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요즘에 비요뜨 먹는 재미로 산다니까. 오늘은 어떤 맛을 먹지? 오, 그래, 오늘 초코링이다. 아, 너무 맛있겠다. 비요뜨는 역시 꺾어 먹는 재미로 먹는 거지. 너무 맛있다.
달콤해. 맛있다. 어우, 너무 맛있다. 아, 좀 이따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못 참겠네. <laughs> 쪼조조 비요뜨 후루트링 지금 먹어야지. 아, 너무 맛있겠다.
두더지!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너 쿠앤크 먹는 거 봤는데 설마 이거 또 먹을 거냐?
네, 왜요?
나 주면 안 되냐?
아니, 안 돼요. 선생님도 사 먹어요.
아, 야, 욕심쟁이야? 방금 먹었잖아. 나 줘.
아니, 안 돼요. 사 먹어요.
아, 야, 그러면 뚜껑이라도 주면 안 되냐?
네. 뚜껑이요?
어어어, 거기 있는 거 핥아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네, 드릴게요.
아싸, 고마워.
<laughs> 네. 자, 선생님 여기요.
잘 먹을게.
네.
뭐야? 아니, 하나도 안 묻어있잖아. 아, 왜 하나도 안 묻어있어, 뚜껑에.
선생님, 비요뜨는 깔끔해서 뚜껑에 안 묻거든요?
아, 당했어, 치사해. 아, 왜 안 묻는 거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삭신아, 아이고 뼈 마디가 쑤신다, 아이고 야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저 봐봐, 머리 더 빠졌네. 아이고, 심술보야.
아이고 야야, 이 임시 방편으로 이래 살짝 덮으면 아무도 몰라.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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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계속 이래 되노.
또 빠졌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이래 고기 아파 죽겠구만.
아이고,
계속 처지고 그래.
아이고, 덮어, 덮어.
미치겠다 진짜로. 아, 아이고 야야, 막 늙으면 죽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야야.
아이고, 내가 다 봤어. 죽는다면서 맨날 혼자 몰래 보약 먹은 거 다 봤어.
엄마 다 봤어?
아이고,
아이고 야야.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아프면 이거 하나 잡숴보이소.
아야, 내 이런 거 안 먹어.
아이고, 먹어봐, 빨리.
아, 이런 거 내 위장 아파. 아이고 내 위장 아파서 이런 거 안 먹어.
아이고,
이빨 아파.
아이고, 가리는 것도 많아, 늙으면. 아이고, 아이고, 이 양반.
아, 안 먹어. 내 안 먹어. 아무것도 못 먹어.
아이고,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그럼 이거 하나 먹어봐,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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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거 떡.
이건 또 먹고.
봐봐, 이거 떡.
엄마 이 먹고.
이거 먹어봐. 아.
아유, 내 안 먹어 이런 거.
아이고, 아이고, 들어, 빨리.
안 먹어, 안 먹어. 절대로 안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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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똥꼬집, 똥꼬집. 아이고.
어때? 어머머머머머, 양반이 왜 이러노, 와 이러노, 와 이러노, 와 이러노, 와 이러노.
안기라. 청춘의 힘이 솟아나네.
가보자! 땅끝까지 가보자!
막둥이 함 가져볼까?
준비됐나? 갈까? 응? 전화 왔나? 광재야. 나 여기 도착했어. 이쪽으로 와.
아무도 없을 때 새 분장하고 먹으면 개꿀.
김희애 씨 촬영 들어갈게요.
네. 10대 땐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았었죠. 20대 땐 입맛에 변화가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30대. 전 고집해요. 비요뜨만 고집해요. 비요뜨 놓치지 않을 거예요. 특급 칭찬이야.
오케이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카메라 고생했어. 코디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봐.
징징징. 난 비요뜨만 먹을 거야. 비요뜨만이 날 만족시킬 수 있을 거야. Loser 외톨이 센 척하는 징징이. YG 구내식당에도 비요뜨로 가득 채울 거야. 블랙핑크랑 나눠 먹을 거야. 양현석 사장님은 안 줄 거야. Follow follow me. 같이 먹을래?
야, 난 요새 급식이 너무 맛없어.
맞아, 오늘처럼 비요뜨로 맨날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 비요뜨는 맛도 있고 영양도 있으니까.
일석이조다.
일석이조? 야, 그게 뭔데?
아, 그냥 먹자.
아, 그래 그래, 먹자.
오늘은 내가 비요뜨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어떻게?
여기 잠깐 이 그릇에다가 쌓아야 돼.
어. 아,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쌓아라.
그래. 다 쌓고 이거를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고 오면 돼.
와, 징징아 완성됐어. 와, 야, 완전 고급 초콜릿 케이크 같아.
윤기.
그치, 윤기 잘잘잘 흐르지?
야, 이대로 먹어도 완전 맛있겠다.
그럼. 근데 여기 더 맛있게 먹으려면 비요뜨를 가지고 여기다가 부은 다음에 시리얼로 장식을 해줄 거야. 자, 이 요거트는 이제 오에스에다가 부을 거야.
어. 어?
바로 부어도 좋지만 이렇게 살살 우리는 고급스럽게 이렇게 살짝 살짝.
오? 와, 역시 징징이 손재주는 알아준다니까.
자, 이러고
듬뿍 해도 맛있어.
이렇게 이게
어? 와, 역시 감이 있다. 와, 야, 무심하게 하는데 다 계획된 비주얼이 있다.
그럼.
오, 너무 예쁘다.
자, 이제 먹어볼까? 딱 떠서 비요뜨야.
어때? 어때, 두더지?
<laughs> 진짜 맛있다.
진짜 파는 것 같아?
먹어봐. 응, 하는 것 같아. 오예스가 진짜 부드러워.
자,
오, 이게 초코가 녹아있으니까. 어때?
어때?
말이 표현이 안 된다. 진짜 맛있다.
어? 와, 와, 이거는 몇만 원 하는 것 같아.
어때?
와.
이게 많이 비빌수록 또 맛이 달라지네.
음.
환상적, 환상적.
와, 와, 이거
너무 달지도 않고
음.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지 이거. 최고지, 최고지.
음.
징징 꼭 이런 거 먹을 때 발가락쌤이 또 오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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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무섭지 않아?
아, 무섭다.
빨리 먹자, 빨리.
빨리 먹자, 오늘만큼 우리끼리.
빨리 먹, 빨리 먹자.
내가 급식왕 친구들을 다 그려줄게.
비요뜨로?
그럼 그림 그려볼게.
와.
누군지 맞춰봐.
야, 오에스에다 그리는 거야?
응, 오에스야.
와.
완전 예술가 같아 너.
야, 오에스에다가 어?
어? 누구지?
누구지? 약간 안경인데 지금 모양이?
얼굴 네모나니까 광자.
와!
닮았다.
닮았다, 닮았어.
그지? 다음으로 초코파이에다가 또 뭐 그릴지 봐봐.
응?
어?
이빨 같은데?
아! 두더지 나구나!
맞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진짜 똑같아.
맞아. 그지? 이빨 그리는 거 똑같지?
앞니빨 두 개네?
자,
어.
어?
머리를 그려줄 거야.
머리 있고.
음?
하고
어?
어?
뭔가 못생겼어.
누굴까 궁금하지?
누구지?
자,
노랑 머리네?
노랑머리네?
아! 두순이!
맞다, 두순이다.
오, 남친이 맞추는데.
두순이네?
자, 이제 빅파이다 그릴 건데 맞춰봐.
어?
아, 오케이.
좀 작은 빅파이에 그렸네?
눈이고, 유유 아니야, 유유?
음?
맞아.
유유, 우는 사람!
누굴?
징징이!
아, 맞아, 맞아.
<laughs>
징.
징징. 자, 이거는 발가락쌤이야.
왜 이렇게 더럽게 생겼어?
똥이잖아.
아,
초코파이 똥으로 만들었지. 자, 포인트를 줘야지.
센스 있다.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는 자,
어? 어?
어?
저,
어?
오! 와, 정확하다.
자,
와, 너무 센스 있다.
발가락이네, 발가락.
그지, 그지, 센스 있게 그렇지.
역시 손재주는 징징이다. 예술가 같아, 예술가.
그렇지.
근데 덩어리가 없는데?
응.
헉, 맞아, 덩어리가 없어.
맞아.
보통 사이즈로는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어떻게?
자,
와! 대왕 초코파이네? 응?
응?
뭐지?
어?
이게 뭐지?
돼지코 아니야, 돼지코?
맞아, 맞아, 맞아. 정답이야, 정답이야, 정답이야.
<laughs>
와, 센스 있다, 두더지. 급식왕 친구들 완성!
완성!
너무 똑같지 않아? 똑같지 않아?
오, 대박.
와, 진짜 작품 같다.
진짜 작품 같아.
광자, 두더지, 두순이, 징징이, 덩어리, 발가락쌤.
진짜?
내가 무좀도 넣었잖아.
와, 디테일하다.
그럼 세상 디테일하지.
여보세요? 어. 어? 응, 알았어.
개꿀.
저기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야, 먹다 장난, 야, 뭐 하는 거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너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야, 근데.